이제 이게 김, 아까 말씀도 하셨지만 김민석 총리가 이제 미국에 다녀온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또 불거진 일이라 어, 이해찬 전 총리 아마 빈소에서 있었던 대화인 것 같아요. 김어준 씨가 이제 김민석 총리에게 트럼프 대통령 왜 그러냐라고 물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공개를 했더라고요.
이게 이제 사실 관세 협상하고는 또 다른 차원의 얘기인데 뭐냐면은 이게 지금 저 국민의힘도 이제 내분이 한참 시끄러운데 민주당도 사실은 굉장히 그 내분 양상 장난 아니거든요.
그렇죠. 다른 차원이지만. 네. 음. 음.
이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늘 얘기해오던 작년 팔월부터 늘 얘기해오던 명청대전의 한 양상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쪽에 정청래 대표가 있고 그 뒤에 누가 있냐면 김어준 씨가 있어요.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있고, 그리고 이쪽에 누가 있냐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이 어 다음 전당대회에 내세울 것으로 유력시되는 김민석 총리가 있단 말이에요.
음. 네. 음.
김민석 총리와 이제 그 말하자면 정청래 대표 간의 긴장관계가 지금 굉장히 형성이 되고 있고, 그 뒤에 후원을 하고 있는 김어준 씨 입장에서는 당연히 김민석 총리에 대해서 뭐랄까요, 좀 망신을 줘야 된다, 뭐 이런 식의 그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? 얼마 전에 그 여론조사 문제도 있죠.
네. 이름을 넣느냐 마느냐를 놓고 서울시장 후보.
여론조사 안 빼주고 그냥 어? 이름 올려놓고 서울시장 올려놓고는 경원호 뭐 이런 뭐 여론조사 수치는 제가 얘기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망신을 좀 주고, 이 문제가 똑같은 얘기예요.
네. 네.
그러니까 빈소 가가지고 이거 물어볼 수는 있어요. 제가 봐서는 뭐 어떻게 된 일이냐, 미국 갔다 왔으니까, 예, 그럼 뭐 하룻밤 사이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김민석 총리 입장에서는 자기가 자기 입장에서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는데, 그런데 이걸 공개를 해버렸어요.
지금 가장 뉴스니까요. 네. 음. 음.
공개를 한다는 건 다른 의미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 바보 같은 총리가 가가지고 그것도 해결 못하고 하룻밤 사이 벌어진 일이라고 얘기라는 식의 인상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식의 얘기를 공개를 해가지고 김민석 총리를 또 한 번 망신을 줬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앞으로 팔월 전당대회에서 양측의 명과 청, 명청, 정청래, 김민석 간의 벌어질 공방의 예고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. 저는 뭐 김어준 씨의 의도는 예측을 할 수가 없지만 김민석 총리에게 조금 지금 가장 현안이라 좀 불편한 질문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어떻게 보셨어요?
유튜브 상황들이 이렇게 모든 것을 주도하는 정치 끝내야죠.
음.
예, 여야 정치인들이 거기 가서 머리 좋아할 일이 아니고 이제 어, 규제를 좀 하고, 특히나 영리행위를 하잖아요. 비, 비영리 행위로 뭐, 뭐 자신들이 헌신하는 뭐 이런 걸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더더욱이 좀 규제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이 주, 아, 네, 아, 네, 마무리를 할까요?
저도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이 얘기는 하면 정말 끝이 안 날 것 같아서.
참, <clears throat> 네, 참, 그 김민석 총리가 참, 아, 뭐 안쓰럽다. 참, 예, 안쓰럽다.
총리가 안쓰럽다고요? 네.
왜냐하면 밖에 나가서도 어떻게 된 건지 잘 부-, 앞뒤 분간을 못 하시는 분 같아요.
음.
제이디 밴스 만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어떻게 된 거냐, 어떻게 된 거냐 다 따진 건데, 그거를 그러고 나와서는 내가 번호를 땄다 그러면서 한 라인 사십일 년 만에 외교 성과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.
음. 음. 네.
가서 외교장관급한테도 해주는 경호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. 미국 가서.
네.
그러고 돌아와가지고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 샌다고. 안에 들어와 봤더니 또 김어준한테 치이고 정청래 대표한테 치이고 그러면서 무슨 상주를 자처해가지고 저 이해찬 그 전 총리 그 빈소에 가가지고 아니 지금 당장 한미 통상 현안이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으면 빨리 법을 만들도록 당정 간에 조율을 하든가 그런 일이 급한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아직
사, 거기 가가지고 지금 총리가 거기서 상주 역할하고 그, 그 조문객들 받을 그런 상황입니까?
네. 일단 김민석 총리도 뭔가 움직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속풀이 하겠습니다.
네.